나 멀리 가는 냄새 나는데 지금? 탔어 지금. <laughs> 청룡열차 탔어. 제발 노골. 노골이진 않겠지만 제발 노골. 스킵할까? 아니 괜찮아요. 우리 지금, 아니 지금 왜 지금 어? 아니 <clears throat> 급동 급동 급동. 자, 코나테 팔렸냐? <laughs> 오케이, 코나테 안 팔렸어. 아직 나한테 기회가 남아있어. 일단 다 떼자. 어, 우리 세스코 말고 다 떼고 나랑 다음 시즌에 함께 해요. 내가 챔스 가볼게 세스코야. 야, 너만 왔어도 이번 시즌에. 명단 다 넣었죠? 오케이. 그리고까지. 자, 리버풀전. 아, 근데 왼쪽이 뛰래가 없구나 우리가. 음. 자, 이십일 라운드. 하, 갑시다. 행운을 빈다. 긴장 풀어. 카이로커 샀네? 근데 써보니까 좋긴 하더라 카이로커. 나 멀리 가는 냄새 나는데 지금? 탔어 지금. <laughs> 청룡열차 탔어. 어, 벌써 속이 울렁거려. 제발 노골. 노골이진 않겠지만 제발 노골. 제발 이거. 방금 베디가 헤딩하지 않았냐? 스킵할까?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진정해. 우리는 우리의 축구를. 피케이까지? 아, 피케이는 막았다. 자존심은 지켰다. 야, 이거 다 코나테 싸게 달라고 지금 우리가. 음. 어, 스콘 한 골밖에 안 먹혔네. 스콘은 한 골밖에 안 먹혔네. 아니 괜찮아요. 우리 지금, 아니 지금 왜 지금 어? 아니 <clears throat> 급동 급동 급동. 됐어. 뭐 대충 이렇게 알아서 뛰어. 나머지는. 어? 우리 공격수 어디 갔죠? 이거 어디 숨었냐? 아, 여기, 여기, 여기 있구나. 어. 어, 미안하다. <laughs> 아, 내 눈에서 벌써 잊혀졌어. 요거 스킵합니다.
자, 내가 있거나 없거나 졌을 경기예요. 지금 그게 생각해야 돼. 우리가 지금 원래 저 위치에 있을 팀이 아닌데 지금 우리가 잘 버티고 있는 거야. 음, 원래는 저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애들인데 전반기에 뽀록이 좀 좋았어. 야, 여기 또 이제 하기 싫어지네. 토트넘, 토트넘, 아스톤 빌라, 리버풀, 맨시티. 아, 이게 입이 방정인데 처음에 칠 등, 처음에 챔스 얘기했다가 무슨 꼬라지야. 이게 지금 우리가 주, 주, 주춤하는 이유가 홀제크가 멈췄어. 우리 홀제크가 전반기 월드컵 때까지 득점 일 등이었거든? 근데 그게 멈췄어, 득점이. 자, 이십이 라운드 셰필드 원정. 또 원정이라서 걸맞는 실력을 보여주세요. 브로야. 나이스 브로야. 양악이라도 좋다. 많이만 넣어다오. 무럭무럭 하다오. 강팀한테 비기고 팀을 확실히 잡아야 돼. 잘한다. 우리 애기들 잘한다. 우리 모아시 잘 지내니? 아, 슈퍼로테야? 음, 잘 팔았다. 이백칠십억에. 자유계약에서 그냥 다음 시즌 메모나 찾아야겠다. 어? 좋아, 일단, 일단 삼 점. 오랜만에 승지다. 승리다. 어, 야, 근데 한 팀 한 팀이 좀 쉬운 팀이 없다. 야, 벌써 훈련을 못해? 야, 너! 야, 큰 경기 기복 다 어디 갔어? 당했다, 씨. 당했다. 야, 오성에서 삼성으로 바뀌었어. 자, 이십삼 라운드 레스터전. 우리 홈이에요. 그래도 이기고 옵시다. 와, 이걸 막아? 오른쪽들이 다 스-, 평점이 좋은데? 역대적으로? 오케이, 피케이. 이거 잠깐만. 제발. 오케이. 이런 한 골 한 골이 정말 소중한 거야. 아, 이게 생각보다 전체적으로 경기가 잘 풀리는 경기들이 없어가지고 이겨도 이 중미 교체해주기가 되게 불안하네.
자, 양악은 짱이야, 홀제크. 좋아, 잘했어. 나이스. 왠지 이게 많이 해봤잖아. 육, 오 등 냄새나요. 오 등이나 육 등. <laughs> 이탈리아에서 영어를 배우고 있네, 얘는. 자, 이십사 라운드 브렌트포드 원정이에요. 대륙 진출권을 따내야 한다. 원래 로버토 좀 쉬게 해주려고 사온 건데 <laughs> 갑자기 삼성 때문에 갑자기 쓸마음 싹 사라졌음. 아씨. 아. 홀제크 포워드는 아닌가 보다. 아, 이거 매치엔진인 것 같다. 야, 이걸 이렇게 진다고? 이거 후방 빌드업 떼자. 애들이 압박을 좀 심하게 하는 것 같다. 홀제크 이거 득점이지. 개수작 부리지 마. 그래. 업사이드 같은데? 아니야? 오케이. 아니면 이제 조금 더 가. 조금 더 봐. <laughs> 진짜. 아주 그냥 대역전 서사극이구만 이거. 진짜. 야, 이번 시즌은 세 골은 먹히고 시작하는 건가? 베리? 뭐야? 피케이야? 오, 뭐야? 홀제크. 오케이. 어퍼컷. 나는 아직 배고프다 홀제크. 대역전의 서사극. 야, 매치 엔진 날 들었다 놨다 하는데? 왔다. 예! 호드리고 고메스! 자, 야, 이걸 역전해? 야, 수고했다. 야, 이거, 이걸, 이걸 역전해? 뭐야. 나 감동했어. 칭찬. 지난 경기도 칭찬해줄게, 너. 우리 호드리고가 잘해. 좀 발음 느린데. 지난 경기 칭찬. 아, 왜 브루야를 살까? 생각보다 잘하는데? 근데 브루야 정도의 공격수는 뒤져보면 많을 것 같긴 해. 다니엘 페레스 씨가 좀 잘해주기를 빌면서 이십오 라운드 갑시다. 토트넘 원정. 더 나은 활약을 보여주세요.
어? 페레스. 어? 페레스 생각보다 잘하는데? 지금 나 움직임이 마음에 드는데? 이거 옵사이드냐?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오, 나이스 수비. 아, 아, 왜 하필. 야, 진짜 오른쪽 든든하다, 씨. 우와, 득점까지. 이게 옵사이드야? 하, 빨리 끝나, 야. 끝나줘, 그냥. 아, 씨. 역겹네, 씨. 못 갈구나? 내 선수 아니면? 아예 태돈 또 맘에 드네. 베레도 이쯤 되면 이제 슬슬 양아들 돼야 될 것 같은데? 호드리고 고메스도 살짝 그런 필, 지금. 자, 삼십이, 이십육 라운드 에이브이전 갑시다. 이거, 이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경기야. 지금 우리랑 같이 사 등 경쟁하는 팀들이야. 어, 이게 전방 압박이 안심하네. 다행이다. 다니엘 페레스 잔류. 시바체 아웃. 오야, 위험했다, 은근히. 하이라이트 없어라, 하이라이트 없어라, 하이라이트 나오면 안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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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현재 이십육 라운드 열 경기 남겨놓고 있는데 사 등이에요. 나름 나쁘지 않아요. 아유, 노래를 제지거, 제지거로 이름 바꿉시다. 음, 친구가 그래도 토트넘전은 똥 쌌지만 그래도 지난 경기는 잘했기 때문에 조금 더 믿어볼게요. 준 양발이다 보니까 막판에 이 다니엘 페레스라는 끔찍한 서브 공격수를 발굴했어요. 한번 믿어보자, 믿어보자. 음. 나 왜 싹 비었냐? 삼월 경기가 없네? 나 이러면 오월달에 죽지 않냐?
아니, 뭐야? 아니, 아니 사월에 몇 경기가 있는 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리버풀한테 뚜까 맞고. 아니, 또 만나니까 빨리 회복했네. 이거 만약에 리버풀까지 이겨낸다, 이런 베스트인데. 자, 이십칠 라운드 일 등 리버풀 원정 갑시다. 더 나아져. 잠깐만, 진비지 있다. 확실하게 갖고 오자. 이때 허리에 손 올리고 주먹을 흔들고 확실하게 갖고 오자. 아, 홈인데 상대가 상대잖아요. 우리 어저께 두들겨 맞은 거 생각해야지. <laughs> 메뉴였나? 까불다가 골로 인정해주세요. 우리 홈이잖아. 다니엘 페레스 든든해. 다음 시대 공격수 안 사도 돼. 아우. 자자자. 자, 자말루이스가 스피드는 나쁘지 않아. 오케이. 야, 자말루이스 윙백, 역시 윙백. 아, 능력과 타자. 좋아. 페레스야, 가자. <laughs> 이걸 이렇게. <laughs> 세지고! 세드리크 제지고! 예, 나는 세드리크란 이름이 좀 잘 맞는 것 같아. 나이스! 우와! 이걸 막아? 잘했어. 자, 두현이 지금 정신 못 차리거든? 팔십 분이니까 잠굽시다. 브로야 나오고 숀 롱스태프 여기 뜨나? 오케이. 숀 롱스태프. 지금 우리 라인 내린 축구에 지금 정신 못 차려 리버풀. 명장. 일 등 리버풀을 잡아내면서 에이스들은 잠수 탔지만 일 등을 잡아내면서 자, 리버풀을 압도. 자, 여섯 경기 연속. 아, 있네. 마지막에 맨유네요. 어? 아, 바뀌었구나. 원래 아스날이었는데. 맨유, 아스날, 리버풀. 지금 육 등, 오 등을 남겨놓고 있어요. 라이벌전도 남았고 첼시전 남았고 생각보다 많이 남았는데? 위험한 애들이? 아, 근데 계속 이렇게 제이 오는 것만 보면 무직 재밌을 것 같아. 팀 많이 옮길 수 있을 것 같아. 전 여기를 그만둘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행복합니다. 이 채피 또 넣었어? 아, 좋아. 열한 골째 로카. 나한테 왔을 때 얼마나 잘할지 궁금해. 야, 로카 없는 상태에서 이 스쿼드로 지금 챔스냐 아니냐를 싸우고 있는데 로카 오고 수비 보강하고 만난다라. 아, 다음 시즌 기대돼. 리버풀이 리그컵은 우승했나 보네. 이거 달려있는 거 보니까 벌써. 이거 홀제크 이거 다 큰 거 같아. 지금 아직 어? 반칸 줄었네? 어, 이제 내가 봤을 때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지금. 지금 이렇게 미친듯이 득점하고 있는데 관심이 없다? 포테이 낮은 거야. 나한테는 고마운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달의 감독. 근데 나 이달의 감독 처음 해보는 것 같아. 그치? 야, 야, 이 삼 등이랑 십 점 차야. <laughs> 이십 등 크리스탈 팰리스 대 사 등 웨스트브롬 이십팔 라운드 갑시다. 이 기세를 이어서 승리만을 기대한다. 디앙가나 선생님 하나 보여주세요. 야, 좋다. 호드리그 고메스. 격려 한번 더 해주고 집중 매치입시다. 왜 다 피드백을 받고 당황해야지? 집중하라고 있으면 집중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하이라이트 없어도 괜찮긴 해. 그래. 나이스. 다니엘 페레스. 깔끔. 이게 다니엘 페레스가 보니까 자말 루이스랑 잘 맞네. 아까부터 손발이. 진정 한번 하고. 너무 흥분돼 있어 우리. 그리고 하지, 벤 톰슨 적당히 컨디션 조절 집중해주면서. 오케이, 하나 더. 아, 까비. 다니엘 페레스 막판 스퍼트. 자말 루이스 좋아. 적응해서 팀에. 이 맛에 하지 에프엠. 아스날 제발 져라. <laughs> 삼 점 차 말고 육 점 차 정도는 좀 벌어줘야 돼. 마음이 좀 편할 것 같다.
아, 나 아스날 못 이길 것 같은데 저번에 만나니까 세던데. 자, 맨시티전은 원정이니까 잠글게요. 그냥 아예 잠그는 전술로 시작할게요. 시작을. 아닌가? 그냥 물 올랐는데 그냥 함 떠? 함 떠. 자, 이십구 라운드 맨시티전 원정이에요. 아주 힘들 걸로 예상돼. 자, 주먹 흔들면서 진 복수할 좋은 기회다. 누가 홀제크한테 양악 전문이라고 했는가? 맨시티가 양민이었나 언제부터? 십일 년 연속 챔스 가는 구단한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잠깐만. 자네 홀란드 아니세요? 왜 여기에? <laughs> 에프엠은 진짜 하기 역겹네. 아니, 자말로이스가 근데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자, 집중 한번 시켜주고. 야, 씨. 아, 친구야, 이거 퇴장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아니야. 잘하고 있었어. 고개 들어. 창피한 거 아니야. 그래도 질책은 하자. 오케이, 홀제크! 홀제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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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제크. 마냐니가 주고 페레스가 홀제크 빈 공간으로 빵! 와우. 쌤조. 오케이. 아, 이 멍청한. 아, 이거 위험하다. 하... 좀 어쩔 수 없긴 했는데. 아, 까비. 잘했어. 그래도 우리 열 명이서 잘한 거야. 우리 만약에 퇴장 없었으면 우리 신고가 퇴장당해서 어, 어쩔 수 없던 거야. 근데 신고 퇴장은 혼낼 게, 혼낼 필요가 없어. 그냥 열심히 뛴, 진 거야. <laughs> 근데 많이 쉬면 좀 싫을 것 같은데. <laughs> 조금만 쉬어. 그리고 우리 라바투도 못 나왔잖아. 자.